오늘도 여전히 반갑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메이플 스토리의 쇼케이스기도 하고 아무래도 쇼케이스가 진행되면 앞으로 겨울 업데이트 관련 영상만 올라갈 테니 더 늦기 전에 연말결산 영상을 미리 만들어야겠다 싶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 년간의 인게임, 유튜브 결산, 기억에 남는 일들을 위주로 만들었으니 즐겁게 감상해 주시길 바라며 이천이십이 년 연말결산 영상 바로 시작하죠. 우선 제가 일 년 동안 메이플에서 뭘 했는지부터 알아볼 건데, 전 이번 연도 삼월 구일에 메이플에 복귀했습니다. 저번 연도 환불 사태 언저리에 접겠다고 하고 메이플을 떠났지만 사실 그때는 환불 사태 때문에 접었던 게 아니라 이 개월 동안 매물이 뜨지 않는 아케인 무기를 직접 만들기 위해 윗잠이 완성되어 있는 쌍레 무기를 사서 에디를 돌렸는데 무려 에디큐브를 천 개 가까이 먹는 동안 공이십일 퍼 단 두 줄이 안 떠서 전재산을 탕진하고 현타가 와서 접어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사실 매물을 기다리면 됐는데 참 어리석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돌아오자마자 살핀 것은 제 주변 유저들의 레벨이었는데 주변 스트리머분들, 길드원들은 모두 이백칠십 레벨에 근접해 있거나 저보다 십 레벨 이상 높은 상태였습니다. 일 년 전에는 이백오십칠 레벨이면 그래도 그냥 적당한 레벨이었는데 아무래도 일 년이라는 시간의 차이는 메꾸기 쉬운 게 아니었죠. 그래서 마침 재활도 해야겠다 싶어 헤이스트 기간 동안 거진 매일 이제획을 진행해 헤이스트 마지막 날인 사월 육일에 세레니움에 입성하게 됩니다. 덕분에 헤이스트 페더를 사용해 살 수 있는 authentic symbol 오십 개도 살려갈 수 있었죠. 유튜브는 아마 사월 십오일인가에 복귀했을 텐데 사실 이때 아직 유튜브에 복귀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지금에야 카데나가 무척 좋지만 사월에 카데나 유저들에겐 충격적인 패치가 있었고 너무 흥분한 나머지 급하게라도 영상을 올리면서 복귀하게 된 거였죠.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그 당시에 spec up을 해서 그만큼 캐릭터를 자체적으로 상향시키면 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고 아직도 잘 끼고 있는 이십이 성 쌍레 아케인 무기를 이백십억 매수에 구매하고 원래 오십사 층 정도였던 무릉을 오십육 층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또 무링이 생각보다 큰 폭으로 빠르게 오르자 spec up에 맛이 들려 사월 이십이일에 이십 성 얼장과 펜던트를 구매했는데 다시 보니까 펜던트가 좀 비싼 것 같네요. 한 이십억 정도는 더 싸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비싸게 산 펜던트 덕인지 오월 일일에는 무릉 오십칠 층에 오르게 됐고 또 이때 카데나의 보조무기 매물을 간절히 찾던 시절인데 우연히도 유튜브 시청자분과 연락이 닿아 원래 이백오십억이었던 이 보조를 생각보다 싸게 구해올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오월 팔일에 별다른 일 없이 무릉 오십팔 층을 달성했고 이후엔 유월 오일까지 무난하게 사냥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냥만 해서 그런지 빠르게 후르니움에 입성할 수 있었고 뭐 별로 기록할 만한 일은 아니지만 십구 주년 이벤트인 모멘트리 코인샵이 끝나기 직전인 유월 십일 자석펫 세 마리의 푸펫 공작을 모두 마쳤던 기억이 있네요. 바로 다음날엔 이그니션 쇼케이스가 진행됐는데 역대급 이벤트인 하이퍼버닝의 준비로 삼 일 정도 사냥을 못했지만 하이퍼버닝 시작 전인 유월 십사일에 이백육십육, 십구일에 이백육십칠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하이퍼버닝 육성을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진행하고 부캐로 하루 평균 팔, 구 제획 정도 해보니까 본캐 사냥이 너무 재밌어서 얼마 안가 이백육십구 레벨을 달성하게 됐고 칠월 십칠일에 아마 이그니션 마약으로 spec up을 해서 검마 격수 스펙이 되기 충분한 오십구 층을 달성했습니다. 오디움 출시가 확정된 상황에서 레벨이 중요하다고 판단한 저는 매일 이, 삼 제획 정도의 사냥으로 칠월 이십육일에 호텔에 체크인했으며 팔월 십사일에는 어센틱 심볼과 이그니션 마약 덕에 육십 층을 돌파했었습니다. 또 팔월 이십오일엔 카데나가 거의 신이 되어 spec up 욕구에 불이 붙었고 약간 무리를 해가면서까지 비싼 감이 있는 이백오십억짜리 장갑을 사고 심볼 날먹 spec up을 위해 구월 이십사일인가 이십오일에 오디움 키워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약 사 일간 삼십이 제획 정도를 마치고 이백칠십오 레벨을 달성했고 최종 지역인 오디움에 입성하게 됩니다. 익스몬파의 추가로 경험치는 매우 빠르게 수급되고 있었기 때문에 leveling은 여기서 잠시 멈추고 spec up에 조금 더 힘을 쓰기로 했고, 매물을 매일 찾아다니던 저는 구월 이십구일에 이백육십억짜리 도미를 구매했고 시월 일일에 나름 가성비가 괜찮아 보이는 삼백억짜리 아케인 신발을 구매했습니다. 그 후 얼마 안가 시월 삼일에 무릉 육십사 층 등반에 성공하고 검마 try를 수십 번 해가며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빠른 spec up 속도와 비교하면 조금 느린 검마 자력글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카데나는 잠시 쉬는 느낌으로 매물을 찾으며 일퀘와 익스몬파만 진행했고 일월 해방인 저는 사 초 이상의 쿨뚝을 구해야 했기에 십일월 십오일에 무려 육백오십억이라는 거금을 주고 해방뚝을 구매했으며 일퀘와 익스몬파만 진행해 십일월 이십일일에 이백칠십육까지 경험치를 날로 먹었고 저번 주인 십이월 오일에 루시드 해방퀘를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다음 달 진일라를 이 인으로 격파하고 최종 해방만 마치면 어릴 적 제 매생 목표를 달성하는 셈이네요. 아무튼 카데나의 일 년을 정리해보면 무릉은 대충 구 개월간 오십일 층에서 육십사 층으로 레벨은 이백오십칠에서 이백칠십육 레벨이 되었으며 이제 곧 최종 해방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정리해보니까 생각보다 뭔가 빠르게 성장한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다음은 첫 번째 부캐인 데몬 어벤져, 악마지명입니다. 사실 이 캐릭터는 신경을 안 쓰고 있었습니다. 지금에야 좋은 캐릭터가 됐지만 제가 데벤을 하던 시절에는 프렌즈가 똥을 뿌리던 스킬이었고 지금처럼 체력 회복 제한이 풀리는 구간도 없어 생존이 지금보다 어려웠습니다. 또 극딜의 딜량도 지금의 반도 안 되는 수준이었어서 전 본캐였던 것 치고는 별 관심이 없었죠. 하지만 일월 말 삼월 벨페에서 이 부분을 해결해주면서 다시 관심이 가기 시작했고 군데군데 빠진 아이템들도 어떻게든 사모으기 시작했는데 본캐인 카데나의 spec up과 레벨업에 집중해주느라 아무래도 데벤은 뒷전이 될 수밖에 없었고 의욕이 떨어지려는 찰나에 극성비를 생각보다 많이 뿌려서 이백오십사 레벨부터 제백을 거의 두세 번밖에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월 초에 이백육십 레벨이 찍혔습니다. 시월 초에 마침 카데나는 무릉 육십사 층을 달성해 해방의 완전 안정권에 들어갔고 메이플도 사냥 이벤트만 내서 침팬지가 되어가던 찰나에 마침 haste 이벤트가 진행될 테니 백제획을 해보는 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재밌을 것 같아 데벤으로 힘겨운 백제획을 진행하게 되었죠. 예상했던 대로 거의 하루에 일 업을 하는 느낌으로 leveling이 됐고 백제획을 마치니 데벤의 레벨은 이백칠십이 되어 있었습니다. 호텔에 입성하기 전에 무릉을 올라보니 생각보다 높은 오십사 층이 찍히는 걸 보고 캐릭터에 템 몇 개 사주고 다듬어주면 오십팔, 오십구 층을 찍을 수 있겠다 싶어 십이월 십일에 십팔 성 쌍레 아케인 무기, 릴의 사렙, 그리고 웹헙 사렙을 아낌없이 사줬고 그에 보답하는 듯 데벤은 무려 무릉 오십육 층을 찍었습니다. 이 캐릭터의 일 년간 변화는 이게 끝입니다. 데벤은 아무래도 시월부터 본격적으로 힘이 들어간 케이스라 아무래도 카데나보다는 훨씬 짧네요. 요약하자면 부캐인 데벤의 레벨은 이백오십삼부터 이백칠십까지, 그리고 무릉은 오십이 층에서 오십육 층으로 빠르게 올랐고 하스데도리로 기용할 수 있을 만큼 강해졌습니다. 데벤은 투자한 거에 비해 생각보다 빠르게 강해져서 내년이 기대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외에 기억에 남는 일도 여러가지 있는데 역시 첫 번째로 생각나는 건 저번 하이퍼버닝입니다. 저번에는 은월을 이백오십까지 육성했는데 유월 삼십일 목요일에 육성을 시작해 칠월 삼일 일요일 점심에 육성이 끝났습니다. 삼 일하고 몇 시간 정도 키운 셈이지만 날짜로만 치면 사 일이니까 사 일 컷이라고 치죠. 한 삼십 제획 정도 진행하니까 하이퍼버닝이 끝났고 새로 생성한 캐릭터 기준 전섭 삼 등이라는 성적표를 받았었죠. 이때 일 등이 저랑 같은 은월, 이 등이 아크였을 텐데 솔직히 여러가지 아쉬움이 남습니다. 일단 그때 방송도 안 키고 켠왕을 한 것 치고는 사 일 동안 잠을 무려 아홉 시간인가 열 시간이나 잤는데 일 제획하고 십 분 자는 게 체력에 더 도움이 됐던 경험이 있어서 만약 이 방법을 미리 알고 있었으면 한 여섯 시간 정도는 아낄 수 있었을 텐데 이 등이랑 그때 여섯 시간 정도 차이 났으니까 아마 이 등까지는 할만했을 겁니다. 이번에도 만약 하이퍼버닝이 나오고 메이플에서 공식적으로 순위를 확인할 수 있게 해준다면 이번엔 제대로 준비를 해서 피씨방에서 켠왕을 해보고 싶네요. 뭐 아무튼 하이퍼버닝 다음으로 기억에 남는 건 역시 예티 이백이십 켠왕인데 이번 예티 핑크빈 이벤트는 헤이스트가 끝난 다음에 바로 시작됐죠. 아시다시피 저는 헤이스트 동안 백제획을 진행했었기 때문에 백제획이 끝난 바로 다음날부터 준비도 없이 예티 이백이십 켠왕을 진행했어야 했습니다. 물론 누가 하라고 칼 들고 협박을 하진 않았지만 뭔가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원래라면 테섭 가서 사전 조사도 미리 했겠지만 아무런 정보도 없이 하다 보니 이백이십을 찍는데 이십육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이때도 아마 세 시간 정도 잤었는데 이때도 안 자고 했으면 더 빨리 끝났을 것 같네요. 이거 말고는 딱히 기억에 남는 일은 없습니다. 일 년 내내 뭔가 사냥만 한 것 같은데 뭐 아무튼 다음 주제로 넘어가죠. 다음은 유튜브 쪽을 되돌아볼까요? 우선 구독자 변화부터 차근차근 보죠. 복귀 직후인 사월 십사일에는 구독자가 만 구백사십 명이었고 칠월 육일에 구독자 이만 명이 찍혔으며 십일월 이십칠일에 삼만 명이 찍혔습니다. 그리고 이 대본을 쓰는 시점인 십이월 십일일에는 구독자가 삼만 사백사십일 명이 되었죠. 역시 구독자가 제일 많이 늘어난 달은 유월으로 유월 십일일에 이그니션 쇼케이스의 영향을 크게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자가 제일 많이 늘어난 달도 역시 쇼케이스가 진행된 이후인 유월 십구일인데 하루 만에 무려 구독자가 오백칠십칠 명 늘었죠. 수익도 조금 살펴보자면 복귀한 사월은 팔만 원 정도 벌었고 오월은 그래도 조금 회복해서 오십육만 원 정도를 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쇼케이스의 영향으로 유월은 백오십만 원 정도를 벌 수 있었으며 칠월은 이번 연도에서 제일 많은 월급인 이백십팔만 원을 벌 수 있었습니다. 팔월에는 샤타포스 때 구백억을 잃은 충격으로 십오 일이나 쉬어서 그런지 열심히 달려야 할 때 달리지 못해 칠월에 비해 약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백이십일만 원을 벌게 되었고 구월에는 무난하게 백삼십만 원 정도를 벌었었고 시월에는 공백기가 있는데 이때 헤이스트 백제획과 예티 이백이십 켠왕이 있었어서 한 십칠 일 정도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투네이션 수익과 트입 수익도 보긴 해야겠지만 유튜브 수익이 큰 폭으로 줄어 오십칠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모습이네요. 십일월부터는 이천이십이 년 메이플 최악의 비수기가 시작됐죠. 아무래도 메이플 유튜버다 보니 이 영향을 직격타로 맞을 수밖에 없었고 시월보다는 수익이 높긴 하지만 칠십삼만 원에서 그친 모습입니다. 십이월은 아무래도 쇼케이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성수기의 초읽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구 일까지만 수익을 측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이만 원이 나왔습니다. 이번 연도에서 제일 수익이 잘 나왔던 날은 칠월 팔일로 하루 만에 약 이십오만 원 정도를 벌었네요.
칙칙한 수치들 말고 다른 쪽의 통계를 좀 보자면 제 채널은 무려 비구독자가 시청 비율의 팔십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역시 메이플 유튜브라서 그런지 시청 연령대는 대충 예상한 대로 분포되어 있었고 성별 비율은 생각보다 여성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제 생각엔 여기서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는 엄마, 할머니 계정이 아닐까 싶긴 한데 그래도 뭐 일 퍼센트라도 있는 게 어딥니까? 조회수는 어차피 수익이나 구독자 상승세와 비슷한 양상을 보이니 이거 말고는 딱히 다룰 게 없긴 하네요. 슬슬 영상 마무리하러 가보죠. 유튜브를 하다 보면 정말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댓글창에 과거에서 온 사람들과도 대화를 할 수 있고 갑자기 랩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었고 즐겨보는 유튜버에게 후원을 받을 수도 있고 메이플 선배인 진캐님과 춘자님한테도 응원받을 수 있죠. 또 제가 마침 오늘 생일인데 제가 소속한 카론 엔터테인먼트에서 생일 케이크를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모두 시청자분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더 노력해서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이며 내일 메이플 스토리도 제발 파이팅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연도 좋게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